나는
응.
교회.
교회 가는 게 감사해?
감사합니다. 우리 좋은 하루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도 쑥쑥쑥 크게 해주세요. 그리고 감사 잘 봐주세요.
가장 감사해요.
예쁜 신발 주는 게.
예쁜 신발 주셔서 감사해, 하나님한테. 또 뭐가 감사해?
또 예쁜 열매도 주는 게 감사해.
그리고
예쁜 사람들도 많고, 그리고 무지개 많으니까 무지개도 있는 게 좋아.
그게 하나님한테 제일 감사해?
예수님, 감사합니다. 그런데 우리 코로나인데 우리 코로나 안 걸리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빠 요세미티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다친 거 다 낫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, 그리고 우리 책 주신 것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손바닥 장난감들 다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 사랑하는 줄 축복합니다. 코로나 시대인데 온라인으로 수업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희 가족들의 건강을 잘 지켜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고요. 그리고 다니엘 기도에 하나도 안 빠지고 잘 다니엘 기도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요. 더욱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게 할게요. 안녕.